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NS크루 크루 운영회 공동 일 위장 모전철입니다. 드디어 NS크루 본사가 오늘로써 설립되었습니다. 저희 NS크루 본사의 앞으로의 다짐은 첫 번째로 직원들과 크루원들과 서로 협력할 것이며, 두 번째로 시청자들과 협력할 것이며, 세 번째로 다른 크루와 협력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NS크루 설립 비전은 협력이 되겠습니다. NS크루 비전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여러분의 많은 응원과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며, NS크루 직원들도 많은 협조 부탁드리며, NS크루 발전을 이루어지기 위해 저희 크루 운영회 의원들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저희 NS크루는 세상이 하나가 되는 그날까지 저희 NS크루가 앞장서겠습니다. 크루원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직원 여러분, 바쁘신 와중에도 오늘 기념식을 시청해주시고 오늘 설립 기념식을 축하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NS크루는 여러분의 행복과 평화를 기원하며 항상 웃음을 드리는 NS크루가 되겠습니다. 오늘 참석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NS크루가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